아, 원장님.
네, 그거 내가 아까 물어보고 하라고 했잖아요.
네.
<laughs> 또 오셔가지고.
아, 원장님, 원장님, 그 공의 위치에 따라서 똑바로 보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을까요? 방법이.
공의 위치, 예를 들어서,
네네. 예를 들어서 어프로치는 오른발 이쪽 엄지발가락 쪽에 놓는다. 뭐 오른쪽 발 끝에 놓는다.
네네,
방법이 있지만 혹시 가운데나 왼쪽에 놔도 상관이 없는 건지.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예전에는, 예전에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음.
네.
네.
이제 어드레스 했으면은 공이 뭐 가운데, 약간 좀 왼쪽, 오른쪽 쓰긴 써요.
네. 네. 네.
또 때로는 어떻게 쓰냐면은 머리 위치 있죠.
네. 네.
머리 위치를 약간 공의 왼쪽, 중간, 오른쪽에 두고 칠 수도 있어요.
오, 머리 위치를요?
내 머리 위치를. 자, 가운데, 왼쪽, 오른쪽 이렇게.
오, 네. 네.
만약에 머리가 약간 볼보다 약간 우측에 있으면 중심이 오른쪽에 있겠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샷을 밑에서 위로 올리는 샷을 칠 수가 있는 거고, 가운데 있으면 스탠다드, 머리가 공보다 왼쪽에 있으면은 위에서 밑으로 눌러치는 샷을 칠 수가 있고, 중심이 이렇게 있으면은 체중을 실는 건 아니지만은 기울기가 왼쪽으로 기울어지면 어떻게 돼요?
아, 네. 눌러치는 느낌. 네. 그렇죠. 음, 눌러서.
클럽이 위에서 밑으로 내려칠 수 있는 샷.
그런 경우가 필드에서 어떻게 또 이- 있을까요?
러닝 어프로치 할 때.
러닝 어프로치 할 때.
예, 그리고 때로는 만약에 이 볼 놓인 라이가 좋진 않아.
어. 네.
좋지 않을 때는 우리가 그냥 잘못 치다 보면 이게 뒷땅 맞잖아요, 이렇게요.
네, 네, 네.
그냥 공이 눌러쳐야 되잖아요.
아.
예, 눌러칠 때 그냥 손으로 눌러칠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눌러친다, 눌러친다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샌드도 띄어칠 수도 있고 눌러칠 수도 있어야 돼.
네. 오.
띄어칠 수도 있고 눌러칠 수도 있어야 돼.
음.
자, 근데 눌러친다 생각하면 사람들이 대부분 다 첫 번째 하는 게 뭐냐면 왼손 등을 이렇게 쫙 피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이렇게 눕히는 거죠. 네.
네, 이게 펴가지고 눌러치는 건데, 이게 눌러치는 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음.
왼손등을 펴서.
네, 네, 네.
근데 왼손등이 펴지려고 하면은 우리가 기울기가, 몸의 기울기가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야지 이렇게 눌러칠 수가 있지.
네. 맞습니다.
봐봐.
예. 네.
이게 오른쪽에 있으면 어떻게 돼?
뜨죠.
떨어졌지.
예, 열리죠.
왼쪽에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돼?
누워지죠.
내려가겠죠. 그러니까는 왼쪽 어깨를 떨어뜨리고 기울기를 기울여 놓은 상태에서 공을 치면 어떻게 돼요?
네, 네, 네.
공이 눌러칠 수 있는 거죠.
음, 네, 맞습니다.
어, 공이 약간 묻혔다든지.
묻혀 있다.
예, 예, 묻혀있으면은 우리 띄울 수 없으니까는.
아, 맞습니다.
그렇죠? 좀 공을 좀 강하게 임팩트 줘가지고 런을 많이 생긴다든지.
어, 임팩 줘서, 아, 네, 맞습니다.
그럼 만약에 이제 이거를 만약 샷으로 한다 생각하면은 트러블 샷 라이도 될 수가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예.
나무 밑에서 낮게 칠 때 어디에서 이렇게 치면 다 떠맞잖아요.
음, 네,
이렇게요.
아하, 네, 어,
위로 떠맞으니까는 어떻게 돼? 머리를 공 왼쪽에 둬서, 예.
네, 어, 네.
지금 이게 샌드웨지잖아요. 샌드웨지 눌러치면 이 정도 탄도 나와요.
탄도가 진짜 안 나오는데요.
확 차이 나죠?
네.
어.
그거를 모르겠어요.
그렇죠?
이게 잘 하시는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임시방편을 어떻게 했냐면 헤드를 아예 닫고서 그립을 잡았던 것 같아요.
어.
근데 너무 위험한 샷이더라고요.
어, 그게 이제 이런 게 어떤 경우가 있냐면 헤드를 닫고 잡잖아요?
네. 네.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근데 몸이 중심이 오른쪽에 있으면 이것도 띄어친다고요.
어, 그럼 뭐, 네. 아, 뒷땅 칠 확률 높고.
예, 예, 예.
네. 음, 네.
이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클럽을 조정을 하지 않고 클럽을 조정하지 않고 그냥 스탠다드로 놓은 상태에서 내가 공을 치면서 띄어치는 샷.
네. 네. 오.
예. 그리고 스탠다드로 놓고, 스탠다드로 놓고 눌러치는 샷.
네. 눌러치는 샷.
이걸 연습할 줄 알아야 돼.
어, 어.
무슨 아시겠죠? 그냥 스탠다드로 놓고 공을 띄워칠 수도 있고, 그리고 스탠다드로 놓고 공을 어떻게 돼요?
네. 음. 음. 네.
어, 눌러칠 수도 있고.
눌러칠 수도 있고. 지금 방금도 원장님께서 머리 이 위치 다 조정을 하신 건가요?
조금씩 조정한 거죠. 예. 클럽 페이스를 스탠다드로 놓고 몸의 중심 오른쪽 놓고 풀어서 띄워치고, 클럽 페이스 스탠다드로 놓고 몸의 중심 왼쪽 놓고.
음. 왼쪽에 무게를 놓고 눌러치고.
어, 근데 여기 주의할 점은 오른쪽에 두고 치는 건 사람들이 다 잘해요.
음. 체중이 왼쪽으로 안 가니까.
예, 하도 이게 다 들어치기 일반 사람들의 습관이니까.
예. 그, 그렇죠.
근데 이제 기울기를 왼쪽에 둔다 생각하면요, 다 체중만 왼쪽 실는다고 이렇게.
음.
아니요, 제가 계속 알려드린 거는 이 어깨 있죠.
네. 네.
어깨가 똑바로거나 기울어야 돼.
네. 어.
이 상태에서.
어. 네.
그렇죠? 이 상태, 이 상태. 그럼 이 상태에서 치면 어떻게 돼? 거의 눌려맞는다고, 이런 식으로.
음. 어우, 네네네.
예, 아셨죠?
어, 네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클럽이 접근하는 이 각도가, 클럽 접근하는 각도가 어깨 기울기에 따라서 바뀔 수 있어야 돼.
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근데 샌드는 이제 저는 다 동일한 스윙으로 쳤으니까 떠서 떨어지는 상황이잖아요.
네네.
근데 이 방법을 적용하면 굳이 갭이라든지 피칭을 잡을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드는데.
있죠.
아, 또 있을까요? 그렇게 되면?
왜냐면은 한계가 있어요.
네.
샌드웨지로 눌러칠 수 한계가.
한계가 있다.
예를 들어 이런 한계.
어, 네.
우리가 만약에 하나 뭐 코스에서 구상한다고 하면은, 자, 띄어치기는 할 수 있어요.
네. 음.
근데 만약에 갭으로 굴려치기에는 조금 너무 핀이 가깝게 있어.
네.
그렇다고 해서 스탠다드 치기에는 공이 안 나갈 것 같아.
네.
이런 경우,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좀 눌러치는 거죠. 근데 내가 갭에 쳤을 때 공이 좀 멀리 갈 것 같다는 그런 상황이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어, 그러면은 예를 들어 그런 상황이 뭐 어떤 거냐면 보통 한 십오 미터 정도?
아, 십오 정도. 어, 네.
예, 십오 미터 정도 같은 경우는 갭으로 치기 좀 애매하거든, 이게.
그렇죠. 어, 맞습니다.
그때 띄어칠 수는 없고. 그러면 이제 샌드웨지를 그럼 친다 생각하면 어떻게 돼요? 공이 떠가지고 공이 안 나, 공이 안 굴러갈 수도 있어.
안, 예. 그렇죠.
그럴 때는 그냥 랜딩 포인트 딱 당겨놓고, 랜딩 포인트 당겨놓고 눌러치면 어떻게 돼요?
아,
이렇게? 공이 굴러가겠지.
오.
다시 한번 쳐볼까요?
네.
음, 눌러칠 때.
네, 일단은 런이 생겨요.
잠깐만. 아, 십 미터.
예, 샌드가 거의 그냥 거의 쓰는 반면에 지금 거는 런이 계속 생기네요.
예. 그렇죠. 네. 네네. 그 요 부분을 갖다 조정할 줄 아셔야 돼요.
아, 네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머리 중심 위치, 어깨 기울기, 그리고 나중에 나는 이분 팔 칠 거다 라고 생각하면은 스탠다드로 클럽 페이스 놓고 중심 오른쪽 두고 뛰어치는 거, 스탠다드 놓고 중심 왼쪽 두고 눌러치는 거를 자유자재로 하신 줄 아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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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클럽 페이스 좀 조정하면 돼. 그 다음부터.
원장님, 한 번만, 한 번만, 자, 동작을 한 번만 딱 보여주시면 제가 그거, 예, 저장하고, 저기 뭐야.
아, 예. 이제, 이제 가실 거죠? 네. 빨리 들어가세요. 집에서 아까 집에서 계속 전화 오던데요?
네, <laughs> 저도 시간이 많이 없어서 뛰어치실 때 요거 포지션 좀, 좀 알려주십시오. 일단 스탠다드에서 해서 이제 오른쪽에다 무게 주시는 느낌.
오른쪽. 클럽 페이스 스탠다드. 중심 약간 오른쪽. 그렇죠? 약간만 있으면 돼요. 많이 약간, 예.
약간이요. 음.
그러니까 시각적인 것도 바뀔 수가 있어. 공이 오른쪽, 오른쪽면 오른쪽을 보겠다.
네. 약간 드라이버 그 느낌인데요.
그렇죠? 공을 여기 보겠다.
어, 거기.
여기 보겠다. 여기 보겠다. 공을 시선 여기 보이면은 그냥 오른쪽 간 거야.
아, 그렇게.
내가 이게 오른쪽 싫어했다 생각해 싫은 게 아니라 그냥 보기만 해도 어떻게 돼요?
아, 아, 그냥 봐라, 공을. 네.
보기만 해도, 예, 중심 오른쪽으로 빠져요.
음. 네.
자, 서서 왼쪽 면 봐야겠다 라고 해도 나는 느낌에 체중 왼쪽 싫은 것 같지 않아요.
네. 네. 아는데 왼쪽을 봐야겠다.
근데 왼쪽 보는 것 자체가 체중이 실려 있는 거지.
네.
그렇죠? 어, 이 정도만 해도 실려 있는 거야.
어, 네.
그러면 이 정도만 하더라도 어떻게 돼요? 공이 눌려만 한다고.
우와.
그러니까는 시각으로 봤을 때,
네.
자, 일, 이, 삼 번이에요.
네.
자, 뛰어야겠다.
음, 음.
삼 번.
삼 번.
스탠다드다. 이 번.
음, 이 번.
낮게 쳐야겠다. 일 번.
일 번.
요 시각만 이렇게 바뀌어도 중심점이 바뀐다고요.
혹시 아이언 모든 채에도 저게 접목이 될까요?
아, 이게 다음 시간에 알려줄 건데.
알겠습니다. <laughs> 어, 어, 네.
맞아요. 아이언도 똑같아요.
지금 그 시선 보는 것도 저 오늘 처음 알았어요.
예. <laughs> 예.
네.
이게 되게 간단한 방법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모르면은 사람들이 이런 경우, 그러니까 아까 제가 알려드린 대로 눌러칠 상황인데 삼 번 보고 있는 거야.
어, 네. 네, 그렇죠. 어.
삼 번 보고 어떻게 눌러치죠, 이거를?
삼 번 보고 이제 헤드를 닫고 <laughs> 이렇게 하게, 헤드 퍼스트 인위적으로 하겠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공을 정확히 못 맞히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겠죠.
맞아요. 예.
예.
스윙은 내가 똑같은 스윙을 하고 세팅에 따라서 스윙이 다르게 변하게 만들어줘야 돼, 원래.
반대로. 맞습니다. 아, 어, 오늘 너무 중요한 거 알려주셨어요, 원장님.
예. 됐습니까?
어프로치 달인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빨리 더 전화 오기 전에 빨리 들어가세요.
아, 네. 오늘 제가 갑자기 두 번 연속 죄송합니다, 원장님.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다, 아, 예.
주차증, 주차증.
네. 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원장님.
<laughs> 들어가세요. 네.
네.
네. 다음 스윙 내려올 때, 아, 원장님 그런 거야.
예. 예.
다음 스윙 내릴 때.
아, 알겠습니다.
아, 진짜. <laughs> 그렇게 해야 돼.
어, 원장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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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제가 그래서, 아, 왜, 가신, 가신 거 아니었어요?
아, 제가, 아, 질문하려던 그, 아, 질문하려던 거를 제가.